안녕하세요. 정리대디입니다. 여러분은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정말 많은 의견들이 있지만 가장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가장 확실하게 구분되는 차이점은 바로 직립보행입니다. 두 발로 꼿꼿이 척추를 세우고 걷는 동물은 인간뿐이죠. 물론 특별한 장애를 가진 경우는 예외겠지만요. 근데 재미있는 건요, 이렇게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그걸 특별하다고 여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만큼 인간에게 서고 걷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익숙한 생존 수단이 되어버렸죠. 하지만 말이에요. 요즘 사람들 예전만큼 건강하게 오래 살기가 참 어려워졌어요. 과학과 의학이 발달하면서 수명은 길어졌지만 환경오염, 기후변화, 새로운 질병들까지 우리 삶은 예전보다 훨씬 더 불안정해지고 있죠. 그런데요, 진짜 중요한 문제는 따로 있어요. 바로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잘 자고 잘 먹고 잘 움직이는 것. 이 단순한 진리를 알면서도 우리는 실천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직립보행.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이 능력을 우리는 이제 점점 포기하고 있는 듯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자세가 잘못됐다는 걸 자각조차 못하거든요. 직립, 그러니까 곧게 선다는 건요, 기본적으로 시선이 정면을 향해야 가능해요. 근데 요즘은 어때요? 앉으나 서나 스마트폰. 고개는 아래로, 어깨는 말리고 허리는 굽고. 이건 사실상 직립도 직립보행도 포기한 자세죠. 이런 자세는 우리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겉으로는 잘 몰라도 속에서는 병을 키우고 있어요. 게다가 서 있는 것조차 불편해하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스마트워치가 일어서라고 알려주는 게 우스운 이야기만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서 있는 시간이 부족한지를 보여주는 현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 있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 꽤 많아요. 예를 들어 미국 기업 스타스탠딩의 조사에 따르면 단 한 시간 서 있기만 해도 백십 칼로리를 쓴다고 해요. 또한 이천십팔 년 유럽 예방심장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서 있는 그룹은 앉아있는 그룹보다 시간당 구 칼로리 이상 더 소모했다고 해요. 그래서 한때는 서서 일하는 책상도 유행했죠. 그만큼 서 있는 것에 대한 중요성이 조명받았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서 있기만 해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직립만이 아니라 직립보행, 즉 걷는 것까지 연결돼야 해요. 걷는 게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알잖아요. 근데 그냥 걷는 게 아니라 바르게 걷는 것이 중요해요. 요즘은 아예 올바른 보행을 가르쳐주는 프로그램도 생겼지만 사실 정면을 보고 척추를 곧게 세우고 걷는 습관만 잘 들이면 그걸로 충분해요. 혹시 이미 자세가 흐트러져서 시선이 자연스럽게 정면을 향하지 않는다면 그럴 땐 의도적으로 조금 위쪽을 보면서 걷는 것도 도움이 돼요. 사람은요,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은 게 본능이에요. 그렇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앉으면 일어서고 일어서면 걸어야 해요.
잠시 스마트폰을 내려놓고요. 두 눈을 들어 정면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허리를 펴고 일어나서 걸어보세요. 천천히 걸으며 바람도 느껴보세요. 계절의 변화, 멀리 보이는 풍경들. 그 속에서 걷다 보면요, 어느새 머리가 맑아지고 온몸이 편안해지고 자연스럽게 다리에 힘도 붙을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운동을 위한 운동은 피해야 해요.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습관, 그게 진짜 운동이에요. 돈 들이지 않아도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그게 바로 직립보행입니다. 더 좋은 영상을 기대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